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노무현입니다. 여러분, 반갑죠? 오랜만에 여러분들 보니 정말 반갑습니다. 지난 겨울 대한민국은 큰 위기를 맞이했지만 민주당은 언제나 그랬듯 당원과 국민을 믿고 지혜롭게 이겨냈습니다. 추운 거리에서 함께 버틴 국민과 당원들, 그리고 국회에서 민주주의를 지켜낸 의원들 모두가 있었기에 우리는 끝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살아 움직인 순간이었고 정의가 승리한 날이었습니다. 그 힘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의 출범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국민의 희망을 담아내길 기대합니다. 저는 늘 바랬습니다. 상식이 통하는 세상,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지 않는 세상, 권력이 국민을 억압하지 않는 세상. 이 바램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당원 동지 여러분의 바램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그 꿈을 꼭 완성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고맙습니다. 또 봅시다.